황단단 영어입니다. 오늘은 초급 영어 일상회화 다섯 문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Please let me through. Please let me through. Please let me through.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좀 지나갑시다 입니다. 주어진 우리말 좀 지나갑시다 할 때는 Please let me through, please let me through라고 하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Excuse me, 실례합니다. 이 말만 해도 좀 지나갑시다 라는 말이 되는데요. 특히 let me through는 내가 지나가는 것을 강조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응용 표현입니다. 여기 내려주세요. 다른 말로 여기 내릴게요. 여기 내려주세요. 여기 내릴게요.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간단하게 let me off here, let me off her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더 공손하게 앞에 please를 붙여가지고 please let me off here, please let me off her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please let me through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Please let me through. Please let me through. Please let me through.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It's been a long day. It's been a long day. It's been a long day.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긴 하루였어 또는 힘든 하루였어 이 말입니다. 먼저 표현입니다. A long day. A long day는 긴 하루를 말하는데요. 주어진 우리말 긴 하루였어 또는 힘든 하루였어 이 말은 우리가 하루에 힘든 일과를 보내고 나서 하는 표현인데요. 영어로 하면요. It's been a long day. It's been a long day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냥 간단하게 a long day, a long day라고 해도 됩니다. 여기 it은 비인칭 주어입니다. 해석할 필요 없고 it's been, it has been이죠. It has been을 it's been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완료죠.
B는 비동사의 과거 분사인데요. 여기서 비동사를 사용하는 이유는 긴 하루였으니까 이다라는 의미가 속해 있지요. 그래서 been을 사용한 겁니다. 이 표현은 긴 하루를 보내고 나서 마지막에 하는 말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쓴 것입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인데요. 정말 힘든 하루였어. 정말 힘든 하루였어. 자, 힘든 하루였어라는 말을 강조한 표현인데요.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Such를 넣으면 됩니다. It's been such a long day. It's been such a long day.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어순에 주의해야 됩니다. Such a long day 해야 되지 a such long day 하면 안 됩니다. 이 문장을 직역하면요. 그와 같이 긴 하루였어 이 말이니까 의역을 해서 정말 힘든 하루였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t's been a long day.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It's been a long day. It's been a long day. It's been a long day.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Could you give me some tips? Could you give me some tips? Could you give me some tips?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조언 좀 해주세요. 조언 좀 해주세요가 됩니다. 단어입니다. 팁이란 단어. 원래 뾰족한 끝을 팁이라 하고요. 또 수고한 데 대해서 주는 팁, 용돈을 팁이라 하죠. 그리고 조언이란 뜻도 있는데요. 오늘은 조언이란 뜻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우리말 조언 좀 해주세요. 자, 이 말의 주어는 상대방이죠. 그래서 you가 되겠습니다. 뭐 해주세요 할 때 could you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Could you give me some tips? Could you give me some tips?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그는 나에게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 주셔서. 그는 나에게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 주셔서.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그가 주어지요. 그는 나에게 주셔서 했으니까 he gave me로 시작하면 되겠죠. 영어로 하면요. He gave me some helpful tips. He gave me some helpful tips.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Helpful이란 단어, P 발음은 거의 들리지 않는데요. 도움이 되는 이런 뜻인데 helpful tips 하면은 도움이 되는 조언을 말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Could you give me some tips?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Could you give me some tips? Could you give me some tips? Could you give me some tips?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Where did you go to school? Where did you go to school? Where did you go to school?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학교는 어디서 다녔나요? 입니다. 먼저 표현입니다. Go to school. Go to school은 학교에 다니다 라는 뜻인데요. 이 school에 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주의하세요. Go to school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우리말 학교는 어디서 다녔나요? 자, 어디서란 말 왔으니까 where를 문장 제일 앞에 쓰면 되겠죠. 그리고 주어는 상대방이니까 you가 되겠고 시제가 과거니까 did 조동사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영어로 하면 Where did you go to school? Where did you go to school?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오늘 학교 안 가는 날이니? 오늘 학교 안 가는 날이니? 다른 말로 오늘 학교에 안 가니? 오늘 학교에 안 가니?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뭐 하지 않니 할 때 don't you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되죠. 그래서 영어로 Don't you go to school today? Don't you go to school today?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ere did you go to school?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Where did you go to school? Where did you go to school? Where did you go to school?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Have you been here long? Have you been here long? Have you been here long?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여기 오래 계셨어요. 여기 오래 계셨어요가 됩니다. 단어입니다. long이란 단어는 원래 긴이란 뜻이 많이 사용되는데요. 오래, 오랫동안이란 뜻도 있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우리말 여기 오래 계셨어요. 이 말을 영어로 할 때요. 이 문장의 주어는 상대방한테 이야기하는 거니까 you가 되겠죠. 그리고 오래 계셨어요 하는 말은 쉽게 여기 오래 있었느냐 이 말이죠. 그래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오래 있었나 했으니까 have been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의문문이기 때문에 you have been이 have you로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영어로 have you been here long? Have you been here long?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전에 여기 오신 적 있습니까? 전에 여기 오신 적 있습니까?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이 말도 주어가 상대방이니까 you가 되겠지요. 그리고 여기에 오신 적이 있느냐 할 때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있었느냐와 비슷하게 have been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전에란 말, 전에란 말은 before를 사용합니다. ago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ago는 과거에 쓰이는 거고 현재 완료에는 before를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 Have you been here before? Have you been here befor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Before와 함께 현재 완료가 사용되면요, 과거에서 지금까지의 경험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보면요. 전에 호랑이를 본 적이 있습니까? 영어로 할 때 Have you seen a tiger before? Have you seen a tiger before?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Have you been here long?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Have you been here long? Have you been here long? Have you been here long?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좀 지나갑시다.
Please let me through. Please let me through. Please let me through.
긴 하루였어. 또는 힘든 하루였어.
It's been a long day. It's been a long day. It's been a long day.
조언 좀 해주세요.
Could you give me some tips? Could you give me some tips? Could you give me some tips?
학교는 어디서 다녔나요?
Where did you go to school? Where did you go to school? Where did you go to school?
여기 오래 계셨어요?
Have you been here long? Have you been here long? Have you been here long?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